3승 1무 2패이기 때문에 마지막 대결에서 지금 재하 나상도거든요. 재하가 이기면은 총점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근데 방금 전에 100대 95가 나왔기 때문에 총점으로 가면 몰라요.
몰라요.
총점 우리 할만해.
예, 근데 이제 저희는 믿는 거는 이제 나상도 씨 믿고 있는 게 나상도 씨가 막판에 고춧가루 팍 뿌린 적이 있거든요.
팍팍. 야, 상도 형이야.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상도 형이야.
자, 제가 아끼고 아끼는 남자, 딱 벌어진 태평양 어깨를 갖고 있는 사람, 어깨 깡패 나상도.
저희 팀 재하. 재하.
야, 이게 뭐 사실상의 결승전이 돼버렸습니다.
완전 결승전이죠.
네, 나상도 씨는 비기기만 해도 돼요. 우리가 뭐 이렇게 큰 부담 안 드려.
아, 근데 맨날 져가지고.
상도 씨.
그러니까 동생들이 그 전에 승부를 좀 끝내주면 저 되게 감사한데 항상 이런 짐을 짊어지게 하네요.
우리가 뭐 많은 거 바라냐고. 비기기만 해도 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나상도 씨 마지막 무대 어떤 노래입니까?
사실 오늘 용필 형이 이김으로써 제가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김용필도 이겼고 박지현도 이겼어요.
7승 8승 8승이거든요.
네.
도망가야 됩니다.
김용필이랑 동률이군요 지금.
동률입니다. 뭐 제가 아무리 잘해도 뭐 사람 일을 모르는 거니까 오늘은 남진 선생님의 모르리 준비했습니다.
네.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
혹시 알아? 나상도가 1등 할 줄. 모르리. 자, 그러면은 제가 어떤 노래 할 거예요?
저는 진시몬 선생님의 보약 같은 친구를 준비했는데요.
야, 좋은 노래 가져왔다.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 좋습니다. 나상도 씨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형, 먼저 올라갈게요.
같이 가자니까.
Let's go.
아, 이 노래 진짜 좋은데.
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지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그대 곁에 있으면 나 그네 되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웃음으로 통곡하네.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
잘 나올 것 같아, 잘 나올 것 같아.
잘 나올 것 같아. 100점. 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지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그대 곁에 있으면
아, 좋다.
나그네 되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노래하면 눈물 짓네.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자, 이승부 몰라요. 자, 나상도 점수는
제발, 제발, 제발.
할만해, 할만해.
애매합니다. 또 애매합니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자꾸 95, 94 이렇게 나오지. 자, 95, 일단 95.
애매하다 이거.
나상도 95. 아, 재하. 아, 재하를 연호하고 있는 황금기사단 반드시 이겨야 되는 재하.
재하, 재하.
음악 주세요.
같이 가세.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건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나 질 것 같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하나, 둘, 셋, 넷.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점수 확인합니다. 자, 나상도 95, 재하 몇 점입니까? 재하, 오! 동점입니다. 동점입니다. 95. 자, 이렇게 되면 무승부, 무승부. 우리가 탑세븐 이겼습니다. 탑세븐 이겼습니다. 동점, 동점. 야, 3승 2무 1패. 자.